안녕하세요. 끝까지 보면 도움이 되는 마줌마티비입니다. 중앙부처, 지자체, 공공기관에서 제공하는 보조금 및 서비스 혜택들이 수만 개에 이르지만 내가 받을 수 있는 지원들이 무엇인지 몰라서 신청하지 못하셨던 분들이 대다수라고 합니다. 신청하지 않아도 지원 자격이 되면 보조금이나 각종 혜택들이 자동으로 적용되어 받을 수 있다면 좋겠지만 대부분 신청하지 않으면 받지 못하기 때문에 무엇이 나에게 해당되는지 알지 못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셨을 거예요. 또한 현재 국가지원금을 받고 있지만 그 혜택이 전부가 아닐 수 있고 아예 아무 지원을 받지 않고 계시는 분들은 향후 받을 수 있는 지원들도 미리 확인하지 않으면 계속적으로 받기 어려우실 수 있습니다. 일일이 찾아서 신청하는 것도 어렵고 찾는다 하더라도 어디서 어떻게 찾아야 하는지도 막막하셨을 거예요. 각 부처별 받을 수 있는 지원금이 워낙에 다양하기 때문에 지원금도 각각 신청해야 해서 여러 행정기관을 방문해야 하는 불편함도 많았습니다. 내가 받을 수 있는 모든 국가지원금 및 혜택을 한 번에 신청할 수 있는 것도 아니어서 모르고 넘어간 혜택들을 신청할 때마다 직장 생활을 하시는 분들은 근무 시간을 조정해서 행정기관에 방문하시는 것도 눈치가 보이실 때도 많이 있으셨을 거라 생각됩니다. 그리고 막상 어렵게 방문하려면 굳이 방문하지 않아도 온라인으로 간편하게 신청할 수 있었는데 몰라서 어렵게 시간을 내셔야 했던 일도 있으셨을 거예요. 이렇게 일일이 찾아다닐 필요 없고 국민들이 몰라서 못 받는 일이 없도록 내가 받을 수 있는 많은 혜택들을 한 번에 확인하고 신청까지도 한 번에 할 수 있는 서비스를 오늘부터 정부에서 새롭게 선보입니다. 내게 너무 멀게 느껴졌던 국가지원금 및 혜택들, 이제부터는 어떻게 한 번에 확인할 수 있고 신청할 수 있는지 오늘 영상을 통해서 안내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오늘도 끝까지 봐주세요. 내가 찾아서 신청하지 않아도 받을 수 있는 다양한 정부 혜택을 지원받을 수 있다면 좋겠지만 대부분 국가지원금의 혜택들은 본인이 그런 제도가 있는지를 알고 확인하여 신청을 해야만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중앙부처가 제공하는 에너지 바우처, 양육수당 등 삼백여 종의 혜택들을 한 번에 확인할 수 있는 시스템이 오늘부터 새롭게 개통됩니다. 그동안은 내가 받을 수 있는 국가 혜택을 주민센터에 가서 직접 물어보거나 혹은 정부 이십사 등 홈페이지를 통해서 확인하셨을 텐데요.
이렇게 확인한다 하더라도 내가 알아보려 하는 국가지원금 이외에 내가 추가로 받을 수 있는 혜택들을 함께 안내받지 못하는 경우에는 추후에 또다시 알아보고 신청을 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많이 있으셨을 거예요. 이제부터는 내가 받을 수 있는 정부 혜택을 쉽게 확인하고 신청할 수 있는 맞춤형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새롭게 오픈하는 정부의 보조금 이십사 홈페이지 및 모바일 앱을 통해서 확인 가능합니다. 정부, 지자체, 공공기관에서 제공하는 각종 혜택을 한 곳에서 확인하실 수 있고 시간이 지날수록 더 많은 정부 혜택을 편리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혜택 확인 가능 대상 또한 본인에게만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가족까지도 가능하게 돼서 나뿐만 아니라 가족들이 받을 수 있는 정부 지원 및 혜택들도 꼼꼼하게 확인해 볼 수 있게 됩니다. 해당 서비스를 통하여 이천이십일 년 사월부터는 본인에 한하여 중앙부처 서비스 삼백오 종 확인 가능하고 온라인으로 이십오 종을 신청할 수 있지만 올해 말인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부터는 지자체 서비스 육천여 정도 확인할 수 있고 온라인 신청 가능 혜택도 칠십오 종까지 늘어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혜택 확인 가능 대상이 본인에서 동일 세대원의 가족까지 확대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이천이십이 년에는 내가 받을 수 있는 공공기관, 민간단체 서비스까지도 확인 가능하며 혜택 확인 가능 대상도 가족관계 등록부상 가족까지 확대되며 온라인으로 백 종까지 신청 가능하게 됩니다. 이처럼 이천이십이 년에는 중앙부처, 지자체, 공공기관, 민간단체 혜택까지 확인하고 신청할 수 있습니다. 가족이 받을 수 있는 혜택 확인은 십사 세 이상 가족이 사전동의 시에만 확인 가능하다고 하니 이 점도 함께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국가 보조금을 한 번에 확인할 수 있는 보조금 이십사 서비스는 이월 이십사일부터 사월 말까지 열세 개 지자체 주민을 대상으로 시범 운영되고 사월 이후에는 전국적으로 확대하여 모든 지역의 주민들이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정식 개통을 앞두고 사월 말까지 보조금 이십사 서비스를 시범 운영 실시하는 열세 개 지자체는 다음과 같습니다. 대구광역시, 인천광역시, 충청남도를 중심으로 관할 시, 군, 구에서 시행됩니다. 대구광역시 동구, 서구, 수성구, 달서구, 달성군, 인천광역시 연수구, 미추홀구, 충청남도 보령, 아산, 서산, 서천, 청양, 홍성에서 시범 운영됩니다. 해당 서비스를 통해서 중장년 일자리, 직업훈련 생계비 대부, 일자리 안정자금, 의료비 지원 등 내가 받을 수 있는 다양한 정부 혜택들에 대한 자격 요건 및 신청 날짜, 방법 등을 함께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관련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온라인과 오프라인 각각 이용 가능한데요. 먼저 온라인 이용 방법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온라인은 피씨 또는 모바일 앱을 통해서 가능합니다. 정부이십사 홈페이지 또는 정부이십사 앱에서 이용 가능하며 현재까지는 본인에 한하여 이용할 수 있습니다. 정부이십사 로그인을 해야 하기 때문에 정부이십사 회원가입은 필수입니다. 가입하신 후 로그인하신 후에 정부이십사 홈페이지 내에서 보조금 이십사를 클릭하시면 보조금 이십사 홈페이지로 이동됩니다. 보조금 이십사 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서비스 이용 동의하기란이 있는데요. 최초 일 회만 이용 동의에 체크하시면 각종 정부 혜택 확인 및 신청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다만 앞서 안내드린 것처럼 사월 말까지는 열세 곳 시군구에서 시범 실시하기 때문에 시범 지역에 거주하시는 분들만 해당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 있고 그 외 지역에 계신 분들은 사월 이후 정식 개통되면 그때 이용 가능하다고 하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온라인으로 해당 서비스를 확인하고 이용하기에 어려움을 느끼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으실 텐데요. 이런 분들은 주민센터에 방문하시면 보조금 이십사와 동일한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오프라인 이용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주소지 읍면동 주민센터에 신분증을 지참하셔서 본인 또는 대리인이 방문하셔서 보조금 이십사 신청서를 제출하시면 됩니다. 그럼 받을 수 있는 정부 혜택 목록을 안내받고 상세 내용 확인 후 신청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이 또한 열세 개 시군구를 제외하고는 사월 이후 전국적으로 서비스가 정식 개통될 때 방문하시면 됩니다. 정식 서비스가 개통되기 전까지 열세 개 지자체에서 시범 운영을 통해 다양한 개선 사항을 반영한다고 하니 사월 이후 전국적으로 많은 분들이 이용하게 되셨을 때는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내가 받을 수 있는 정부의 다양한 보조금 및 혜택들을 한 번에 확인하고 신청할 수 있는 보조금 이십사 서비스 소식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국민 누구나 쉽고 편하게 이용 동의 한 번으로 중앙부처가 제공하는 삼백여 종의 다양한 지원들을 확인할 수 있고 이천이십이 년에는 지자체 및 공공기관의 혜택들도 확인 가능한 국가보조금 맞춤형 서비스, 해당 서비스가 시행되고 더 이상 몰라서 국가지원금 및 혜택들을 받지 못하시는 분들이 생기지 않고 많은 분들이 받을 수 있는 혜택들을 알게 되시고 받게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오늘 하루도 건강하고 행복하게 보내세요. 감사합니다.